비점화식 대응법 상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평가원에서 2012년 11월에 나왔던 30번 문제예요. 30번 문제는 되게 피곤한 문제죠. 그러면 문제에 대한 접근법을 있죠. 설명해 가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 먼저 구분을 해야 되겠죠. 물어보는 문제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주어지는 조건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확인을 했어요. AK가 7분의 1이야. 결국 수열이야, 수열. 그죠? 수열에서 뭐 구하는 거야? AN 구하는 거야. 자, AN을 구하는데 주어지는 조건을 보니까 점화식 비슷한 애들 주어졌죠. 그래서 이러한 식을 주어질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그걸 제가 119 수학에서 이렇게 뽑았어요. 자, AN이랑 AN 플러스 1 이런 애들과 연관된 등식을 수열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예를 들어서 AN 플러스 1은 2에 뭐 2AN 플러스 5다. 이런 애들 수열식이야. 일반항과 연관된 식이 뭐로, 뭐 이꼴는 등식으로 연결된 걸 수열식이라 해요. 그럼 수열식은 점화식과 비점화식으로 구분해요. 자, 점화식인 경우는 항들이 연속해야 돼. 비점화식은 연속하지 않아요. 지금 제가 이거 쓴 거 보세요. 연속해요? 2n과 n 플러스 1이 연속해? 안 연속하지. 얘는 비점화식이야. 점화식은 연속한 거야. 자, 점화식에는 풀 수 있는 점화식과 못 푸는 점화식이 있어요. 자, 중요한 거. 그럼 비점화식과 못 푸는 점화식은 직접 대입해서 뭐 찾는다? 규칙 찾는 거예요. 엄청 쉽죠. 그럼 이 선이 구분이 돼야지 직접 대입해서 규칙을 찾는 거죠. 자, 점화식은 풀어. 기본 점화식, 즉 6가지 기본 점화식을 알아야 되겠지. 얘네들 바로 뭐 쓰면 돼? 공식 외워갖고 공식 쓰면 끝이에요. 복잡한 점화식은 기본 점화식으로 보내면 되는 거야. 뭐 갖고 보내? 등식 성질 갖고 보내면 끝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수열식에 대한 틀이 잡혀 있으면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얘네들 연속해요? 수열식 맞죠? 연속하지 않아요. 비점화식이야. 방법 끝이야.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는 게 관건이에요. 이것만 잘하면 게임 끝났죠. 그래서 한번 몇 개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항 n을 한번 써볼게요. 두 번째 항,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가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항은, 그죠? 여기 an을 써볼게. 첫 번째 항은 얼마? 주어졌네. 아예 1이야. 그럼 두 번째 항은 여기다 1로 보세요. 2네. 그죠? 1 넣으니까 1 더하기 2. 자, 세 번째 항은 여기야. 세 번째 항은 1로 보세요. A3은 A2분의 1이죠. 앞에 있는 거 역수야. 2분의 1이야. 그럼 네 번째 항은 2 넣어보세요. 여기에다 플러스 2를 해줘. 두 번째 항에 플러스 1이죠. 3이야. 자, 다섯 번째 항은 역수야. 3분의 1이야. 여섯 번째 항은 6이야. 세 번째 항이 1 돼. 세 번째 항이 얘죠. 2분의 3이야. 자, 일곱 번째 항은 요거 역수 3분의 2야. 여덟 번째 항은, 자, 잘 보세요. 여덟 번째 항은 얼마? 네 번째 항에 플러스 1이야. 4죠. 돼, 안 돼? 되죠. 자, 그러면 직접 대입을 했어. 뭘 찾아야 돼? 규칙을 찾아야 돼요. 근데 7분의 1일 때요. 자, 7분의 1일 때는 바로 뒤집히죠. 그죠? 7분의 1을 찾으려면 너무 피곤해요. 자, 7분의 1이려면 2n이 얼마야 돼? 얘가 7일 때겠죠. 그러니까 짝수 한 번째가 7 나올 때 얘기야. 쉽죠? 그러니까 얘 대신 얘를 생각해 보세요. A에 2k가 얼마일 때, 요게 7 나올 때를 생각하면 이 값이 이거 7분의 1 보지 말고 7로 나오는 걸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역수 나오는 거 바로 앞에 나오는 숫자가 얘. 그럼 난 7 나올 때 찾은 거에 플러스 1을 해주면 끝났죠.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정수 1 나올 때가 얼마? 첫 번째 2 나오면 2죠. 3 나오면 4죠. 4 나오면 8이죠. 5 나오면 얼마일까요? 안 써도. 얘네들 항 보세요. 1, 2, 4, 8 규칙이 얼마? 그러면 16이겠죠. 6 나오면 32일 거고, 7 나오면 64겠죠. 8 나오면 128이겠죠. 이렇게 규칙이 뜨죠. 7분의 1에 목매 갖고 대들다가는 안 되고, 왜냐면 얘 7분의 1은 피곤한 규칙이죠. 하지만 1, 2, 3, 4 얘네들은 규칙이 있어요. 쉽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생각해내느냐? 생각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얘를 딱 보고 얘가 비점화식이다. 직접 대입해서 규칙을 찾자. 여기만 올인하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여기만 무조건 올인. 근데 7분의 1 가니까 너무 힘들어? 그 앞에 역수, 이거 바로 뒤집히죠. 요 원리의 그 7 다음에 그 다음에 뒤집히죠. 2 다음에 2분의 1, 3 다음에 3분의 1, 4 다음에 4분의 1로 뒤집힐 거야. 그럼 7 다음에 얼마로 뒤집혀? 7분의 1로 뒤집히죠. 그럼 7번째 항에 하나 플러스 1 하면 되죠. 그럼 7번째 항이 64니까 7분의 1은 몇 번째? 65번째다. 답 몇 번? 65. 엄청나게 간단하죠. 이 30번 문제가 피곤한 문제예요. 그 피곤한 문제를 단순히 이 수열식에 뭐가 잡혀있어? 틀이 잡혀있다는 이유 하나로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죠. 119 수학 보세요. 이 틀에 대한 대응법 다 있으니까 그 대응법 알면 얘는 써다가 있죠. 7이네? 금방 알죠. 2, 2, 3, 4, 4, 8, 그럼 5면 16. 대번 알죠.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